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려요. 몰입도 최강 농구 연습 장면. 농구 연습 장면을 보는 사람 입장에서 중요한 게 뭐냐고. 슛 정확도? 아니고 시선 집중력이라는데. 특히 이런 장면에선 골대보다 다른 곳으로 시선이 더 바쁘다고 한다. 공이 오가는데도 정작 구경꾼들 눈은 다른 궤적만 따라가는데. 득점은 두 점, 세 점으로 계산한다지만 이 장면은 이미 만점이라곤. 보통 농구는 체력전이라는데 보는 건 정신력 테스트. 눈을 떼야 되는데 도저히 안 떨어지니까. 결국 슛 성공하면 환호성이 나야 하는데 여기선 그냥 조용히 심장 박동만 빨라졌다고 한다. 안 선생님, 농구가 하고 싶어요. 농구는 좋은 스포츠입니다. 영화관 민폐 관객. 영화관은 영화를 보러 온 사람들이 함께 시간을 보내는 공간인데 근데 가끔 그 기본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. 상영 중에 휴대폰 불빛을 켜는 사람, 중간에 자리를 계속 들락날락하는 사람 등등. 그 외 쓸데없는 대화, 결말 스포일러. 이 모든 게 결국 영화보다 더 크게 기억에 남는다. 영화는 함께 즐기는 문화야. 서로의 예의를 지킬 때 비로소 진짜 영화가 완성되지 않을까? 집단 구타 십 초 전. 편의점 민폐녀. 과거 편의점에서 휴지로 코 후비고 가슴을 닦은 뒤 매장 내에 상위에 그대로 던져놓는 민폐 행동에 화제였다는데. 영상 제보자는 편의점 근무 시간에 이 모습을 씨씨티비를 통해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고, 그는 영상을 제보하면서 자신이 예민한 것인지 물은 것으로 전해졌다. 현재 커뮤니티에서도 민폐다, 포상이다로 의견이 나뉜다고 한다. 삽니다.
한국인이 보면 속 터지는 놀이기구. 한국인의 빨리빨리 습성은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신기해할 정도로 유명한데, 여기 한국인은 보기만 해도 속 터져서 절대 못한다는 놀이기구가 있다. 보는 순간 벌써부터 답답해진다. 저거 타고 있느니 내려서 앞에 뿔 잡고 내가 끌고 가고 싶어지네. 저 정도 속도면 안 피던 담배도 피겄다. 탭치긴 매우 억울함. 주짓수는 이종격투기 안에서도 대표적인 그라운드 기술이다. 작은 사람이 큰 사람을 제압할 수 있다는 철학을 바탕으로 힘보다는 레버리지와 기술을 활용하는 무술. 즉, 주짓수는 이종격투기에서 그라운드의 핵심 기술 체계라고 보면 정확하다. 물론 각종 포지션 방어, 컨트롤 방어 등 위기 상황을 방어하는 기술도 여러 가지가 있다는데. 하지만 상황도 여의치 않자 신박한 방어 기술을 보여주는 어느 한 선수. 항복하기가 정말 억울했나 보네. 간질간질은 진짜 참신했다. 양플릭스. 고양이가 어항을 뚫어져라 보는 것은 물론 호기심도 있지만 실제로 저거 먹을 수 있는 건가 하고 식탐으로 탐내는 경우도 많다. 하지만 대부분은 잡을 수 없는 대상이라 그냥 지켜보는 게 많다고. 왜 먹을 수가 없냐? 뷔페를 그저 바라보는 고양이. 손님은 입장 불가세요. 어항 위에 올라가는 것보단 뭔가 괜찮아 보이긴 하네. 나도 머리 넣어서 저렇게 보고 싶어지는. 식탐 많은 고양이 버릇 고치는 법. 바닥장판 틈 메꾸기. 나도 자취할 때 바닥 저렇게 틈이 있었는데 저런 바닥 틈은 왜 생긴 건지 알아봤는데 주된 원인은 시공 문제도 있지만 주로 온도, 습도의 변화로 수축이나 팽창한 경우가 많다고 한다. 장판이나 마루는 피브이씨, 합판, 목재 소재라서 온도, 습도 변화에 따라 늘어나거나 줄어드는 흔히 생길 수 있는 현상이라고.
그 외 시간이 지나면 접착제가 약해지거나 소재가 변형되면서 틈이 생기거나 무거운 가구를 옮길 때나 특정 부분에 반복적으로 힘이 가해지면 밀리면서 벌어질 수 있다고 한다. 해결 방법은 원인에 따라 다르지만 작은 틈은 전용 보수제로 메울 수 있고 큰 틈이 반복되면 재시공이나 최소한 부분 교체가 필요할 수 있다. 아, 이걸 진지하게 보고 있었네. 사파리 뉴턴. 나무에서 사과가, 아니, 사슴이 떨어졌다. 저 사슴은 왜 떨어진 걸까? 그렇게 한참을 쳐다본 뒤 사자도 하늘에서 떨어진 음식으로 다가가곤 있지만 계속 어리둥절하면서 두리번거리는 거 너무 웃기네. 요즘은 이런 거 보면 일단 에이아이 아닌가 의심부터 드네. 호불호 엄청 갈리는 아이스크림? 저게 불호가 왜 있음? 바삭함도 있고 좋을 것 같은데? 라고 생각했는데 기둥을 세워주기 위한 작업이었구나. 호불호 이전에 혼자 먹을 수 있을까부터 고민되는 양이라는데 진짜 푸짐하게도 주네. 저런 거는 얼마나 하려나? 저걸 먹는다 치면 거의 투게더 한 통쯤 뚝딱 해야 하는 셈인가. 일단 좋은데 가격이 중요할 듯. 싱글벙글 투표 도우미. 이게 바로 자유롭고 민주적인 투표? 자유는 있습니다. 결과에 책임만 지시면 됩니다. 마지막에 커튼은 왜 다시 닫아주는 건데?